요즘 우리가 가장 관심을 갖는 법안이 있죠. 금융투자소득세, 줄여서 금투세입니다. 이 금투세 폐지를 외치는 여론이 높기는 한데요. 현재로서는 이 법안은 내년 1월 1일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물론 그 전에 폐지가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금투세가 고작 4개월 뒤면 시행될 수도 있는 거니까 만약 바뀐다면 우리도 어떻게 투자를 바꿔야 하는지 좀 마음의 준비를 해둬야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 ETF 투자자들이 알아야 될 중요한 변화 4가지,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이 금투세에 대한 저의 생각까지 살짝 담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네, 먼저 금투세가 뭔지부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금투세는요, 말 그대로 개인이 금융투자, 즉 주식, 채권, 펀드 이런 거에 투자해서 발생한 소득에 부과하는 세금입니다. 지금은 이 국내 주식이나 채권에 투자해서 생긴 차익에는 세금이 없고요. 해외 주식에 투자해서 생긴 차익에는 양도소득세가 있는 식으로 좀 여러 가지가 섞여 있는데 이거를 금융투자소득세로 합쳐서 세금을 내게 한다는 겁니다. 금투세의 기본적인 구조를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이 투자 자산을 두 가지 바구니로 나눠서 세금을 매겨요. 일단 5천만 원 공제되는 바구니, 그리고 250만 원 공제되는 바구니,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 국내 주식과 관련한 소득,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를 사고 팔거나 삼성전자 같은 국내 주식을 담은 펀드에서 난 수익은 연간 5천만 원까지 세금을 안 내는 쪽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국내 주식을 뺀 나머지들, 해외 주식, 채권, 비상장 주식, 파생상품 이런 거는 수익에서 250만 원까지는 세금을 안 내도 되는 쪽으로 분류가 됩니다. 국내 주식은 지금보다 아무래도 비과세니까 그나마 다른 자산보다는 조금 세금을 덜 떼겠다라는 거죠. 이렇게 공제한 금액을 뺀 나머지 수익이 3억 원보다 적다. 그러면은 지방소득세 포함해서 세금을 22%를 떼고요. 3억보다 많다. 그러면 3억을 넘어선 만큼의 금액에 대해서 27.5% 세금을 뗍니다. 예를 들어보면 해외 주식으로 1년에 300만 원 벌고 국내 주식으로 1년에 5,500만 원 벌었다. 그렇다면 세금은 해외 주식 수익에서 250만 원을 뺀 50만 원, 그리고 국내 주식 수익에서 5천만 원을 뗀 500만 원, 이렇게 550만 원인데요. 이건 3억보다 적으니까 여기에 대해서 22% 세금을 내게 되겠죠. 그렇다면 이렇게 금투세가 만약에 도입이 됐을 때 ETF 투자자 입장에서는 뭐가 달라지냐? 첫 번째는요, 국내 주식에 투자하는 ETF 연간 5천만 원 이상 수익을 내면 금융투자소득세 내야 된다는 겁니다. 국내 주식형을 뺀 나머지 채권, 해외 주식, 옵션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한 ETF도 역시 금투세 대상이겠죠? 근데 이건 국내 주식이 아니니까 250만 원까지 공제를 하고 세금을 매깁니다. 그리고 ETF에서 나오는 배당, 더 정확히 말하면 분배금에는요, 여전히 배당소득세인 15.4%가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무슨 일이 생기느냐? 국내에 상장한 미국 ETF나 미국 증시에 상장한 ETF나 세금이 똑같아집니다. 타이거 S&P 500이나 스파이나 세금을 똑같이 낸다는 거예요. 똑같이 250만 원 공제하고 이 나머지에 대해서 세금을 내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은 다르냐? 네, 다릅니다. 그래서 지금은요, 각자 상황에 따라 미국 ETF를 직구하는 게 세금상으로 더 유리할 때가 있었어요. 특히 이 투자를 아예 크게 하는 이 선배님들 계시죠? 이분들은 미국 ETF를 직구하는 게 지금은 유리합니다. 지금부터 이유를 좀 설명드릴게요. 일단 이 한국 상장 ETF로 S&P 500을 투자했다라고 하면 수익에 대해서 모두 15.4% 배당소득세를 냅니다. 그런데 1년에 이자나 배당으로 2천만 원 이상 돈을 버는 이 큰손 선배님들 금융소득 종합과세라는 걸 내거든요. 돈을 많이 벌면 많이 벌수록 최대 절반 가까운 세금을 내게 됩니다. 반대로 이 미국 상장 ETF로 S&P 500에 투자를 하면요, 일단 수익에서 250만 원을 빼주고요. 그리고 나머지에 대해서 22% 양도소득세를 뗍니다. 이거는 금융소득 종합과세에 포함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결론만 말하면요, 지금은 1년에 해외 주식에 투자하는 ETF로 버는 수익이 833만 원보다 적을 것 같은 투자자라면 해외 상장 ETF, 그러니까 직구하는 게 유리하고요. 그거보다 많을 것 같으면 국내 상장 해외 ETF가 유리합니다. 다만 여기서 나온 수익 그리고 이자, 배당 이런 거 합쳐가지고 연간에 2천만 원을 넘길 것 같다. 그렇다면 또 해외 상장 ETF가 유리해요. 왜냐면 이거 금융소득 종합과세에 포함이 되니까요. 왜 이 기준이 833만 원이라는 건지 이 자세한 계산법이 궁금하시다면 정말 저의 유물 같은 옛날 영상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갈 거예요. 이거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요. 결론적으로 지금은 1년의 기대 수익이 적거나 아예 많은 투자자들은 모두 해외 상장 ETF를 직구하는 게 유리한데요. 금투세가 도입되면 굳이 세금 때문에 직구를 택할 일은 없어진다는 겁니다. 이 분배금을 안 나눠주고 펀드 안에서 재투자하는 total return ETF, TRETF도 사실상 사라지게 됩니다. 이 금투세법에서는 모든 펀드가 매년 한 번 이상 결산 분배를 해야 된다, 이렇게 명시가 돼 있어요. 그동안 TRETF는 이 ETF가 지수 구성 종목을 재조정하는 경우에는 분배를 안 해도 된다, 이런 법상의 살짝 애매한 예외 조항을 이용해서 분배를 안 해왔는데요. 금투세가 도입되면 이 길이 막히는 거죠. 아니 그러면 1년에 정말 1원만 최소한만 분배하면 안 돼요? 라고 물어봤더니 안 된다고 합니다. 이 결산 분배를 강제하는 건 매년 펀드에서 나오는 배당소득세를 피하지 말고 내라 뭐 이런 취지도 조금 있는데 1원만 배당하는 식으로 형식만 차리면 결국 취지가 무색해지니까요. 그래서 결국 TRETF의 투자 포인트였던 배당소득세의 이연 효과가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만약 금투세 도입되면 TRETF는 어떻게 될 거냐? 그건 아직 몰라요.
근데 다만 이미 TRETF 규모가 굉장히 큰 만큼 상품을 갑자기 없애거나 하는 식으로 대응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상품을 유지하되 일반 ETF와 비슷하거나 약간 적게 분배금을 주면서 상품명에서 TR을 뺄 수도 있을 거고요. 그러면 이 코스피 200 TR ETF나 코스피 200 ETF나 이름이 같아져 버리니까 절차상 문제만 없다면 이 둘을 합치는 것도 상상해 볼 만할 것 같고요. 아직 아무도 모르는 얘기긴 한데요. 만약에 금투세가 도입된다면 ETF 자산운용사랑 금융당국이 좀 머리를 맞대야겠죠. 확실한 건 우리 입장에서 보면 TRETF는 더 이상 매력이 없어질 거라는 겁니다. 제가 미국에 있었던 1년 새에 이 커버드콜 ETF가 월배당이랑 결합해서 엄청난 인기를 끌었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많이 투자하실 것 같은데요. 커버드콜 ETF 관련한 세금도 달라집니다. 지금은 장내에서 사고 파는 옵션에서 얻은 수익, 요거에는 세금을 안 내요. 그런데 금투세가 도입되면 250만 원 공제하고 세금 내는 이 바구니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커버드콜 ETF의 분배금 가운데서 이 옵션 매도로 얻은 프리미엄, 이거를 뺀 나머지에 대해서만 세금을 매겨왔는데 앞으로는 프리미엄까지 다 포함해서 15.4% 배당소득세를 내야 됩니다. 정리하자면요. 우리 ETF 투자자 입장에서 이 금투세가 도입됐을 때 달라지는 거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국내 주식형 ETF에서 5천만 원 이상 수익이 나면 세금 내야 되고요. 두 번째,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ETF라면 그게 국내 상장이든 해외 상장이든 세금이 같아지고요. 세 번째, TRETF의 매력이 사라지고요. 네 번째, 커버드콜 ETF의 이 분배금에 대한 세금이 늘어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큰 틀에서 봤을 때는 이 전반적으로 과세 대상이 늘어나는 거여서 ISA라든지 퇴직연금이라든지 좀 이렇게 세금을 줄일 수 있는 계좌를 재테크에서 활용할 수 있는 폭이 더 넓어지겠죠. 그럼 이쯤에서 이 금투세에 대한 저의 생각을 좀 말씀을 드리면요. 저는 금투세가 원칙적으로만 보면 나쁜 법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세법의 원칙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소득이 있는 곳에 세금이 있다라는 건데, 그동안에는 국내 주식으로 번 소득에는 세금이 없었으니까 어찌 보면 금투세를 도입하는 게 형평성에 맞다라고도 볼 수도 있겠죠. TRETF 같은 경우에도요, 이렇게 세금을 피할 수 있는 상품이 좀 사라지는 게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아쉽기는 한데, 과세 당국 입장에서, 그러니까 과세의 형평성 측면에서 보면 이 TRETF가 지금 법이 의도하지 않았던 좀 틈새를 노려서 만들어진 상품이다 라는 인상도 지울 수가 없어서 TRETF가 사라지는 것도 어느 정도 수긍이 가기는 합니다. 또 뭐 똑같은 미국 주식 ETF인데 한국 걸 사냐 미국 걸 사느냐에 따라서 세금이 달라지는 거, 이것도 지금 좀 이상하잖아요. 근데 금투세가 도입되면 이게 고쳐지니까 이 금투세가 합리적인 부분이 분명 있기는 한 것 같아요. 다만 이 모든 정책은 도입 시점이 좋아야지 효과가 나겠죠. 지금 우리 주변을 한번 둘러볼까요?
지금 여기저기서 국장 탈출은 지능순이다, 인버스도 국장이다 이렇게 외치고 있어요. 회사가 아무리 돈을 잘 벌어도 대주주가 빼먹어, 자회사 만들어서 빼먹어, 갑자기 말도 안 되는 가치평가를 해서 회사 뜯었다 붙였다 해. 뭐 투자자 입장에서는 기업을 믿고 도저히 투자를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지금까지 없었던 국내 주식에 대한 세금을 새로 만들면 국장 탈출해야 된다, 이런 분위기가 더 심해지겠죠. 그러니까 일단은 미국 시장처럼 이 기업의 진짜 가치와 주가가 비슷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제도를 먼저 정비하고 그 다음에 금투세를 도입해도 늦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지금 투자자들이 당장 도입이 4개월 남았는데 도입이 될지 안 될지 몰라서 갈팡질팡 고민하고 있어요. 이렇게 만들지 말고 빨리 결정을 내려서 시장에서 가장 싫어하는 게 불확실성이잖아요. 이 불확실성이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한경 코리아마켓에 오랜만에 돌아온 저의 첫 영상 어떠셨나요? 저는 1년 동안 뉴욕 특파원 생활을 마치고요. 한국으로 잘 건강하게 돌아왔습니다. 한국에서는 지금 증권부에서 저의 본업인 이 기사를 쓰는 일을 맡았는데요. 그래도 앞으로도 이렇게 2주에 한 번씩은 영상으로도 찾아뵈려고 합니다. 제가 열심히 준비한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댓글과 함께 주변에 많이 공유를 해주시고요. 저는 앞으로도 투자에 도움이 되는 실전 재테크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